전기 하위 직업은 재미만 따졌을 때는 상급입니다. 하지만 워록은 좀 더 즐겁게 사용해 볼 수 있죠. 일단 레이저 좀 쏘고 시작합시다.
구독은 자유입니다.
제가 사용할 경이는 지오맥 안정화기, 짧게 말해서 지오맥입니다. 이 경이는 레이저 궁극기 혼돈 범위로 적을 공격하면 지속시간이 초당 십 퍼센트 증가하며 전기 능력 부산물인 이온의 흔적을 획득하면 혼돈 범위 궁극기 에너지를 이 퍼센트 회복합니다. 이 경이는 포세이큰 디엘씨를 요구합니다. 대체 가능한 경이를 꼽으라면 폭풍의 왕관이 있으며 목적을 다르게 간다면 몰락자 선스타와 탈출의 달인을 꼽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언급된 이온의 흔적이란 전기 능력 부산물로서 특수 조건을 완료해 생성하게 되고 습득했을 경우 궁극기를 제외한 모든 능력의 에너지가 십 퍼센트 획득하게 됩니다. 이 이온의 흔적은 기본적으로 유도 기능이 있기 때문에 습득하기가 다른 것들보다는 좀 더 쉽죠. 하위 직업의 모든 능력을 회복시키기 때문에 워록 같은 경우 직업 능력, 균열을 회복해서 체력을 충당하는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어구 설정보단 하위 직업 설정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온의 흔적을 섭취해서 궁극기와 능력을 회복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러면은 능력 설정부터 먼저 살펴봅시다. 근접 능력은 원거리 공격이 가능해지는 번개의 구를 사용합니다. 증폭되면 부딪힌 대상이나 최대 사거리까지 도착했을 때 그 자리에서 연속 공격을 하기 때문에 지역 장악에도 무난하죠. 수류탄 같은 경우 실명 수류탄을 좀 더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상에서 마저 설명해드리죠. 상은 정전기 정신을 필수로 사용합니다. 전기 능력으로 처치하거나 충격, 실명 디버프를 가진 적을 처치하면 이온의 흔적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이온의 흔적을 수집하면 증폭 버프를 받아 이동속도가 증가합니다. 이 실명은 실명 수류탄으로 충족시킬 수 있기 때문에 실명 수류탄과의 연계가 좀 더 좋은 편이죠. 다음은 번개 쇄도 또는 전기 영혼 중 둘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되는데 저는 전기 영혼을 좀 더 추천드립니다. 전기 영혼도 전기 능력으로 취급하기 때문에 이온의 흔적을 생성하기 때문이죠. 번개 쇄도는 도망칠 때 이동기로 사용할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온의 흔적은 유도성이 좀 더 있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서 들어가 섭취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다음으로 조각으로 넘어가면 이온의 흔적을 최대한 뽑아내는 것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충격받은 대상을 처치하면 이온의 흔적을 만드는 이온의 불꽃, 전기 무기로 적을 처치하면 이온의 흔적을 만드는 방출의 불꽃, 이 두 개는 필수로 선택해야 한다는 소리겠죠. 그러면 연계할 수 있는 조각으로는 전기 수류탄에 충격 능력을 지급하는 충격의 불꽃을 연계할 수 있고, 이온의 흔적을 섭취하기만 해도 증폭 버프를 달성하기 쉽기 때문에 증폭 버프를 가지고 있으면 빠르게 두 명 이상 처치했을 때 힘의 보주를 생성하는 진폭의 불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른 선택지로는 달리고 있을 때 직업 능력 에너지를 회복하는 집중의 불꽃을 선택할 수 있죠. 왜냐면은 직업 능력을 빠르게 회복하면은 균열을 깔았을 때 회복할 수도 있고, 균열로 인해서 생성되는 전기 영혼을 지속적으로 갱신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방어구로 넘어갑시다. 머리 방어구를 살펴본다면 능력 처치로 궁극기를 회복하는 것을 사용합시다. 증폭된 상태에서는 수류탄보다는 근접 능력이 좀 더 강하지만 근접 능력보다는 수류탄의 사거리가 더 길기 때문에 취향에 맞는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만약 방어구 에너지가 남았다면 조화 흡수를 사용해서 전기 무기로도 보주를 뽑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팔 방어구로 간다면 촉진 개조 부품을 사용할 것입니다. 수류탄과 근접 능력 둘 다 사용할 것인지 하나만 사용할 것인지에 따라서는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몸통 방어구로 넘어가겠습니다. 촉진 개조 부품을 한 개만 사용하느냐 두 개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한 개만 사용하시면 방어구 충전을 모을 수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충전 완료를 선택하시면 되지만, 촉진 개조 부품을 두 개를 사용하신다면 방어구 충전을 모을 수 있는 시간이 대체적으로 적기 때문에 데미지 저항 개조 부품들을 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리 방어구로 간다면 촉진 개조 부품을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무기 데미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하지만 팔 방어구에서 촉진 개조 부품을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가정으로 들어가면은 생각해 보셔도 됩니다. 이온의 흔적에 모든 것을 맡긴다면은 가능하죠. 물론 그럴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있진 않지만요. 촉진 개조 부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원 플러스 원이나 원소 충전 중 하나를 선택해서 방어구 충전을 더 빠르게 획득할 수 있는 것으로 갑니다. 그리고 만해를 선택해서 보주로 체력을 회복해 균열이 없어도 체력을 회복할 수 있는 비상구를 만들고, 보주를 습득했을 때 균열, 수류탄 능력, 근접 능력을 회복하는 개조 부품 중 하나를 선택하시게 됩니다. 직업 방어구로 넘어간다면 취향에 따라서 선택지가 달라지게 됩니다. 강력한 끌림으로 보주를 수집해 궁극기 회복을 끌어올릴 수 있고, 직업 능력 촉진을 이용해서 직업 능력도 빠르게 돌려보는 기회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다른 선택지로는 사신을 선택해서 직업 능력을 사용한 다음 무기로 적을 처치했을 때 보주를 만들 수 있는 건수를 더 만들어낼 수 있죠. 이런 것들을 선택하고도 방어구 에너지가 남는다면 균열을 사용했을 때 능력을 회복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무기 같은 경우 전기 무기를 최우선으로 선택하고 무기 특성으로 볼트샷을 최우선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무기로 처치하면 이온의 흔적을 생성하도록 갔기 때문에 원천이나 폭파 전문가 말고 무기 데미지를 올리는 특성도 잘 어울리는 편입니다. 경이 무기로는 실명 폭발을 만들어버리는 센트리퓨즈는 입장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다른 쪽으로 입장이 달라지는 차가운 심장도 할 말이 많죠. 플레이 방식은 균열을 먼저 사용해 전기 영혼을 데리고 다니면서 싸우는 것이 우선입니다. 전기 영혼의 전투력은 생각보다 뛰어난 편이라서 증폭 버프를 받고 있으면 전기 영혼의 발사 속도가 증가해 전투력이 생각보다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전기 영혼을 데리고 다니면서 적들에게 능력을 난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온의 흔적을 최대한 섭취하시면서 궁극기 에너지를 모으고 궁극기를 모으는 즉시 사용해 주변을 정리하거나 강력한 적들을 처치하시면 됩니다. 난도 같은 경우 높은 능력 회복률을 통한 살상력과 그것을 보조해줄 수 있는 균열을 자주 사용할 수 있음으로 인한 생존력으로 운영 난이도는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용사를 견제하는 방법에는 능력 구조상 수류탄 하나에 의존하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무기 설정에 고민이 필요합니다. 빌드의 장점을 이야기해본다면 상당히 높은 능력 회복률입니다. 이온의 흔적을 이용한 능력 회복은 상당히 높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활용점정으로 궁극기 회복률도 높기 때문에 이것을 이용해 궁극기를 꽂는 느낌은 상당한 재미를 보장해주죠. 다른 장점은 경이 선택의 융통성이 높습니다. 이 세팅을 기본으로 들고 다른 경이들을 선택해서 다른 스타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폭풍의 왕관과 몰락자 선스타 같은 경우 능력 회복에 진심이지만 회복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궁극기보단 기본 능력 회복에 집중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두 개의 경이 중 하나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다 할 수 있습니다. 단점을 이야기해본다면 생각보다 강하다고 말하기에는 어중간한 궁극기의 최대 데미지입니다. 강력한 적부터 용사까지는 수월하게 잡는다라는 느낌을 주지만 막상 레이드에서 사용하기에는 살짝 어중간한 최대 데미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강해 보이지만 막상 데미지 영수증을 보면은 그렇게 높지 않아서 강력한 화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쉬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빌드는 따지고 봤을 땐 전기 능력 회복의 기본 빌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저 지오맥을 대표로 언급했을 뿐이죠. 만약 전기 빌드에 대한 기본기를 비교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참고 자료가 됐으면 싶습니다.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